제가 얼마 전에 Talking to Stranger라 그래갖고 멜콤 글래드웰이 쓴 책을 읽었거든요. 이 책을 읽고 제가 유튜브를 만들었는데 그때 이 책에 대해서 제가 많이 비판을 했어요. 그렇지만 이 책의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안 드렸거든요. 그 다음에 또 얼마 전에 이 Outlier도 읽었어요. 이 책도 멜콤 글래드웰이 쓴 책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는 Blink인데 이것도 멜콤 글래드웰이 쓴 책인데 이거는 제가 사놓고 아직 읽지 않았어요. 이건 읽지 않은 책이거든요. 이것도 멜콤 글래드웰이 쓴 책인데 The Tipping Point라 해갖고 굉장히 유명한 책이에요. 이 책도 제가 아직 읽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Outlier, 이 책은 제가 정독해서 읽었고요. Talking to Stranger, 이 책도 제가 정독해서 읽었어요. 제가 왜 이 멜콤 글래드웰이 쓴 책을 이렇게 한 권, 두 권, 세 권, 네 권 이렇게 여러 권의 책을 사서 보냐 그러면요. 이렇게 한 사람이 쓴 책, 예를 들어 멜콤 글래드웰이 쓴 책, 이 한 권을 읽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 사람이 쓴 다른 책은 글 스타일이 비슷해요. 글의 스타일이 비슷하고 생각도 비슷하고 사상도 비슷하고 그 사용하는 단어도 비슷하고 사용하는 표현도 비슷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쓴 책을 한 권을 읽으면 다른 책을 읽기가 쉬워져요. 왜냐하면 문체가 비슷하니까 표현도 비슷하고. 이 멜콤 글래드웰 책을 제가 한 번을 읽었는데 이런 책은 두 번 읽을 필요가 없어요. 책은 다양하게 읽으셔야 돼요. 이렇게 한 사람의 책을 반복해서 읽으면 안 돼요. 이런 거는 그냥 한 번씩만 읽으세요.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무슨 생각이 계속 들었나 그러면 우리나라의 그 적화부 있잖아요. 적화부. 뭐 사람들은 뭐 통일부라고 하는데 제 눈에는 적화부로 보이거든요. 통일부에 이인영 장관이 있듯이 우리나라 그 적화부에 이익년 장관이 있잖아요. 그 이익년 장관이 간첩으로 보이는 거라, 이 책을 읽는 동안에. 문재인도 계속 떠올라서 내 머릿속에서 간첩 아닐까. 이 책을 읽는 동안에 적화부의 이익령 장관이 계속 통일부의 이인영 장관 말고 적화부의 이익년 장관이 계속 간첩으로 보이는 거라, 이 책을 읽는 동안에. 제가 이거를 두 번 읽었으면 아마 그 적화부로 달라가갖고 아니면 안기부로 달려가갖고 그 적화부의 이응년 장관을 간첩으로 제가 신고했을지도 몰라. 한 가지 책을 너무 깊게 읽어버리면, 제 말은 너무 몰두하게 되면 이 멜콤 글래드웰, 이 저자에 의해 갖고 포로가 된다니까? 저자의 생각에 포로가 돼요. 그래서 한 가지 책을 또는 한 사람의 책을 너무 많이 읽으면 안 돼. 적당히 읽으셔야 돼요. 그리고 항상 책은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비판적으로 읽어야 돼요. 이거 진짜야? 이거 사실이야? 이거 말이 되나? 항상 이렇게 읽으셔야 돼. 이 책은 사피엔스라 그래갖고 유발 노아 하라리가 쓴 책이거든요. 이 책도 유발 노아 하라리가 쓴 호모 디우스이고, 이 책도 유발 노아 하라리가 쓴 twenty-one Lessons for the twenty-first Century 라는 책인데, 이 책은 읽은 지 좀 됐어요. 그리고 이 책은 어제 다 읽었고, 이 책은 아직 읽지 않았어요. 제가 이 사피엔스 읽을 때 이 책을 읽는 동안에 열받은 적이 굉장히 많아요. 왜 이 책을 읽으면서 열받으냐 그러면 이 책 속에 그 제국주의를 찬양하는 그런 내용이 굉장히 많아요. 이 책을 읽다가 제국주의를 찬양하는 내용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책을 읽는 동안에 굉장히 열받았어요. 그래도 이 책을 끝까지 읽은 이유는 설마 제국주의를 찬양하겠느냐 이런 생각도 들었고, 그 다음에 물론 제국주의의 폐단에 대해서도 설명을 많이 해요. 제국주의로 인해 대량 학살이 발생하는 그런 사건도 많이 다루고요. 그 다음에 이 책은 어제 다 읽었는데 이 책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이 책을 쓴 거거든요. 이 책은 문체가 굉장히 좋아요. 이 책 전체의 내용이 거의 은유법처럼 작성되어 있어요. 굉장히 많은 텍스트 분량이 은유법으로 되어 있어요. 이 책은 처음에 히브리어로 썼다가 영어로 번역한 게 아니고 다시 영어로 썼어요. 다시 한번요. 처음에 히브리어로 썼다가 그걸 히브리어에서 영어로 번역한 게 아니고 이 저자가 다시 영어로 썼어요.
이 책에서 영어 스타일이 굉장히 세련됐어요. 이 사피엔스보다 이 호모 디우스의 글 쓰는 스타일이 훨씬 더 발전되어 있어요. 이 사피엔스를 읽고 나면 여기에서 내용이 계속 연결돼서 이 호모 디우스가 작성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읽고 나면 이 책 이해하기가 쉬워요. 이 책을 처음에 읽을 때는 반신반의하면서 읽었어요. 그러다가 책을 계속 읽어가는 동안에 저도 모르게 이 책의 내용에 빠지게 돼요. 빠지게 돼갖고 나중에 책을 계속 끝까지 읽을 때쯤 되면 세상이 로보트가 지배할 것 같은 그런 착각에 빠져요. 그러니까 호모 사피엔스는 멸망하고 호모 디우스라는 새로운 생명체도 아니고 유기생명체가 아니고 무기생명체, 그런 세상이 도래할 것 같다는 그런 착각에 빠져요. 이 책에서 또 제가 놀라웠던 거는 생물학부터 시작해갖고 물리학, 역사, 철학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다뤄요. 이 책을 읽으면서 유발 노아 하라리 진짜 큰 석학이구나, 굉장히 큰 지식을 갖고 있구나. 이 책에 보면 상대성 이론에서 나오는 미켈슨 몰리 실험도 다뤄요. 제가 이 책 읽으면서 이 사람이 굉장히 넓은 지식을 갖고 있다는 것을 느꼈어요. 그런데 이런 책 여러 번 읽지는 마세요. 책을 여러 번 읽으면 그 속에 빠져들어가고 이 사람의 생각에 노예가 돼요. 그렇지만 이 책의 문체가 굉장히 뛰어나고 어떻게 하면 이 정도의 석학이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풍부한 지식을 담고 있어요. 이 책은 The Selfish Gene이라 그래갖고 리차드 도킨스가 쓴 책이거든요. 이 책도 리차드 도킨스가 쓴 The Blind Watchmaker이고 이 책도 리차드 도킨스가 쓴 The God Delusion 이라는 책이에요. 이거 말고도 제가 책을 하나 더 주문했는데 최근에 The Extended Selfish Gene이라는 책이 출간됐는데요. 그 책도 주문했는데 아직 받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이 책은 새 책이고 이 책은 제가 중고로 샀고요. 이 책도 새 책이고 제가 이 책을 읽으려고 결심한 이유는 이 책들이 진화 생물학에 대한 책이에요. 이 호모 디우스 이 책의 기본 내용이 진화 생물학을 바탕으로 쓰여져 있어요. 유기체를 알고리즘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biochemical 알고리즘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엔에이 또는 알엔에이 유전물질을 유기 생명체의 알고리즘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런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렇게 selfish gene, The Blind Watchmaker, The God Delusion 이 책들을 구입을 했거든요. 이런 책들은 그냥 한 번씩 읽어주면 돼요. 책의 출간 순서대로 이 책을 먼저 한번 쭉 읽고요. 책을 한번 정독하면 이 책의 내용의 상당한 부분이 이 책에서 설명될 거고요. 이 두 책의 상당한 내용이 이 책에서도 또 한번 설명이 될 거고요. 제가 주문해놨는데 아직 받지 않은 그 Extended Selfish는 이 책들을 다 요약을 한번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내용을 좀 더 보충하고 좀 더 다듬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책을 펴내거든요. 이 사람의 생각이 발전 단계에 따라 새로운 책, 그러니까 신간에서 또 더 수정해서 나올 거라고요. 이런 책 반복해서 읽을 필요 없어요. 이거 한 권 읽으면 예를 들어서 제일 첫 번째 출간된 책을 읽으면 이 책의 내용이 다음 책에서 다음 책에서 계속 쭉 연결되고 보충되고 수정되고 이렇게 나올 거니까 이런 거 그냥 한 번씩만 쭉 정독해주면 돼요. 이렇게 한 번씩 쭉 정독하면 이 책에 있어의 그런 영어 표현이라든가 내용, 단어, 스타일 이런 게 계속 반복돼요. 반복되기 때문에 읽다가 보면 이 사람 글 쓰는 스타일, 내용 이런 걸 다 캡처할 수 있어요. 책을 같은 책을 반복해서 보지 마세요. 이런 책 얼마 안 하잖아요. 제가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하는 이유는 같은 책을 반복해서 읽지 말라는 뜻이거든요. 이거는 Twilight 시리즈라 그래갖고 스테판 메이어가 쓴 건데 이거 영화도 나와 있잖아요. 그죠? 예를 들어서 book 일을 읽으면 book 이는 읽기 쉽고 book 삼도 읽기 쉽고 book 사도 읽기 쉬워요. 첫 권만 정독해서 읽으면 나머지 책들은 같은 단어, 같은 표현, 물론 새로운 단어도 나올 수 있겠지만 문장 스타일이 비슷하기 때문에 같은 표현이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읽기가 쉽고 새로운 내용에 몰입돼서 읽을 수 있어요. 그렇게 하면 영어로 생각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어요. 이거 얼마 안 하거든요. 이거 사만 원 정도 준 것 같아요. 이런 Game of Throne 그래갖고 이 시리즈 잘 아시잖아요. 이거 저도 안 읽었거든요. 산지도 며칠 안 됐고 이거는 단어가 좀 쉬워요. 이거는 해리포터 시리즈인데 이거는 제가 미국 아줌마랑 채팅을 해보니까 이거 굉장히 어렵다 그러더라고요. 단어 수준이 꽤 있대요. 근데 제가 이걸 왜 샀느냐 그러면 값이 싸니까. 이거 오만 오천 원 정도 줬거든요. 값도 싸고 활자도 클 것 같아요. 이 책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이런 소설류를 몰입해서 읽으면 영어로 생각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어요. 영어로 생각을 할 수 있어야 글을 쓰든 말을 하든 할 수 있어요.
책 하나 또는 한 사람이 쓴 책, 그런 것을 계속 반복해서 읽으면요, 이렇게 돼요. 이 대한민국 통일부 장관 이인영인데요. 이 사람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라는 건 알아요. 아무리 똑똑해도 이 사람이 젊을 때 돈이 없어서 아마 칼 막스 책만 읽은 것 같아요. 아니면 북한에서 내려온 김일성 전집만 읽었거나, 돈이 없으니까, 책 살 돈이 없으니까 어디 길에서 칼 막스의 다스 캐피탈이나 아니면 김일성 주석의 뭐 주체사상 같은 걸 읽었겠죠. 어디 주워갖고 한 가지만 맨날 읽으니까 그 사람이 노예가 된 거예요. 그 사람이 사상적 노예. 자기가 공산주의 포기했다는 말 절대 안 하잖아. 조민 입학 취소 반대 국민청원 하루 새 십칠만 명. 이거 미친 거라, 미친 거. 이 사람들한테는 모든 걸 다 보여줘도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라. 왜 이런 사람들이 그 조국의 잘못된 것을 보고도 모든 증거를 다 갖다 대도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느냐? 사상의 노예인 거라. 한쪽만 듣는 거라. 한쪽만 듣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그걸 못 받아들이는 거라. 이 사람들은 거의 종교 수준이야, 종교 수준. 왜? 성경 맨날 똑같은 책 맨날 읽잖아, 성경. 성경 맨날 읽으면 성경의 노예가 되는 거거든. 이 사람들은 똑같은 것만 맨날 듣는 거라. 그래서 노예가 되는 거라. 같은 책 계속 읽으면 안 돼. 한 사람 책만 읽으면 안 돼. 책을 반복해서 읽으면 안 돼. 책을 반복해서 읽으면 그 사람의 노예가 돼. 반복해서 읽으면 효과도 떨어져. 읽을 책 진짜 많은데 그걸 왜 반복해서 읽어? 왜 자신을 노예로 만들어? 이렇게 사상적 노예가 되면 거기서 못 벗어나. 왜? 종교거든.